돌토스 선수입니다. 복수해야죠. 방송 오래 나오려면요. 자, 러시아와 맵, 음, 지난번에 아, 전상욱 선수가 bunkering을 했던 경기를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어, 러시 거리가 멀기 때문에 초반에 에, 뭐, 프로토스의 two gate zealot 하드코어 러시나 어, 저그의 구드론, 그리고 테란의 팔 barrack bunkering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도박성이거든요. 어, 물론 전상욱 선수는 약간 그 뒤에 어, 박성준 선수가 약간 여유를 부렸는지 혹은 전상욱 선수가 신기로 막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경기 결과가 그렇게 나왔죠. 전상욱 선수의 승리요. 하지만 그 경기는 사실은 정상적이었다면은 계속 몰아쳤더라면 어, 즉 테란이 여유있게 어, 앞마당 command center를 조기에 더블 command를 가져가지 못하게 해야지만이 어, 낙승을 거둘 수 있는 대어는 때였는데 박성준 선수가 어, 잠깐 폭풍을 멈추는 바람에 어, 경기를 다소 아쉽게 질수, 지지를 먼저 칠 수밖에 없는 그 경기였는데요. 어, 그 경기를 회상하시면서 마침 위치도 같네요. 어, 최근의 경기, 물론 테란과 지금은 프로토스전이지만 그렇죠. 역시 어, 초반에는 큰 승부수를 띄우지 않는 것이 안전하게 킬 가져가는 것이 어, 두 선수 모두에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열한 시 쪽으로 정찰을 가고 있는 모앤모아 선수의 에스씨브이입니다. 정찰 제대로 가는 거죠. 자, 이거 어... 근데 돌토스 선수가 정찰이 상당히 늦어요. 초반은 뻔하다 이건가요? 예. 위치가 중요한데 말입니다. 러시아워에서는 위치가 중요한데 말이죠. 자, 드디어 probe 나가네요. 사이버스코 완성되고 확인하고 pylon에 기스를 내보고 있는 위더아웃 선수입니다. 자, probe도 제, 제자리로 정찰을 가는데요. 과연 정찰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팩토리 올라가고 있는 위더아웃 선수. 입구에 적절한 정찰병 나와서 probe를 마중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총 들어 쏴야죠. Probe, 그렇죠. 뒤로 뺄 수밖에 없는 돌토스 선수. 참 그러면서 자신은 지금 볼 거 다 보였어요, 위더아웃 선수. 뭐 다 열심히 살림 차려도 되겠어요. 자, dragoon 나왔죠? 에스씨브이 응징해야죠.
어우, 어우, 컨트롤 멋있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예. 에스씨브이 막혀서 에이아이가 떨어지는 바람에 멈출 수, 멈칫했던 dragoon. 자, 결국 이 에스씨브이 살려가나요? 대단합니다. 위다웃 선수. 정찰왔던 에스씨브이의 체력 십 남기고 빼고 있는 알뜰한 위다웃 선수네요. 그러면서 테란 위다웃 선수, 아, 에프디죠? 마인을 지속적으로 생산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가스도 계속해서 캐고 있고요. 서플이 막히진 않았겠죠, 설마? 아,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예, 아, 인터폰이 왔습니다. 예. 자, 한 개의 dragoon 와서, 자, 에프디인 거 확인을 하죠? 예, 두 개의 dragoon이군요. 에프디는, 음, 네, 어, 마린을 네 개를 뽑았어요. 정상적인 에프디는 아닌 상황인데요. 자, dragoon 계속해서 내려보내고 있는 토토스 선수인데요. Citadel of Iron 이후에 Templar Archive 올리고 있습니다. 탱크 두 기, 마린 네 기, 그리고 dragoon 세 기에 시즈가 됐죠? 탱크 들어가면 안 좋, dragoon 들어가면 안 좋아요. Dragoon 한 기, 아, 한 개도 아니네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집에 지금 사람이 없는 관계로다가, 아, 제가 좀 집안일까지 돌봐야 되는 상황이라, 예. 아, 자, 입구 쪽에 엔지니어링 베이를 건설하면서 입구를 다소간 좁히고 있는, 어, 모에모아 선수입니다. command center도 가져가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Dark Templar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Dark Templar가 어떤 역할을 할지. 네. 예, 아, Templar, 자, 탱크들 나와서, 자, dragoon이 공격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command center가 연착륙을 하겠죠? 그런데, barracks가 지금 여기까지 와서 Templar Archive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아, 탱크 계속 나와서요. 자, 점점, 점점 입구 쪽을, 아, 미사일 터렛이 완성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command center도 연착륙을 할 수가 있고요. Barracks로 입구 쪽 훤히 확인하고 있는 모엠모아 선수입니다. 위다웃 선수, 위다웃 선수가 모엠모아 선수고 모엠모아 선수가 위다웃 선수입니다. 자, 미사일 turret 건설하고 있는 에스씨브이 일단은 한 대 쳐주고요. 자, 그런데 하나가 완성이 되고요. 위에도 하나가 있죠, 지금. 아, 이 command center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멀티 command center, 멀티 command center 수리를 하면서 어떻게든 막아는 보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Dark Templar가 세 개, Dark Templar 세 개 지금 네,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자, 멀티 쪽, 아, 이걸 못 보여드렸군요. 예. 아, 결국은 멀티 수성해내고 있는 위다웃 선수입니다. Turret이 완성이 되면서 Dark Templar의 견제도 더 이상 하지 못하고 있는 돌토스 선수고요. Factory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자, 지금 멀티가 지금 어떻게든 지금 완성이 됐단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진 게이트는 물론 들키진 않았는데요. 어, 하지만 초반에 Dark Templar의 견제가 Barracks의 정찰에 의해서 모두 들통이 나버리고요. 어, turret이 지금 이렇게 똘똘똘똘 제대로 지금 완성이 됐기 때문에, 아, 초반은 약간 그렇죠. 초반의 불리함을 이렇게 멀티 하나를 더 하면서 극복을 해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훤히 상대에게 수를 익히고 있는 돌토스 선수입니다. Factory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위다웃 선수. Factory 여섯 개째고요. Vulture와 탱크 전진을 시작합니다만은 스캔이 없죠? 아, 한 타이밍 빨랐어요, 나가는 게. 자, 어부지리로 열두 시 지역을 이쪽에 전진 게이트를 발견을 하는데요. 자, Dark Templar의 견제를 뚫고 Vulture들이 전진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건 멀티가 위험한데요. 그렇죠. Dragoon들 가야죠. 자, Dragoon이 빠르냐, Vulture가 빠르냐? 역시 Vulture가 빠르죠. 자, Probe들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렇죠. Mine 먼저 박아야죠. Mine 먼저 심으면서, 자, Dragoon의 견제를 피하고, 아, Drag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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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on 한기. 아, nice한 컨트롤. 어차피 죽을 거, Vulture에, 아, 갖다 부으면서 죽죠. 예, 아, 괜찮은 플레이였어요. 아, 그런데 Dragoon 사거리 사각지대. 아, Mine 대박 났습니다. 자, 그러면 스캔을 통해서 어, 열두 시 쪽으로, 열한 시 쪽으로 올라가는 입구 쪽에 hold되어 있던 Dark Templar를 치우면서 어, 다수의 어, mechanic 병력들 올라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자, mine으로 계속해서 이번 멀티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자, 다수의 탱크와 vulture들 올라갑니다. 자, 이 병력으로 무슨 수로 막을 수 있을까요? 두 군데로 동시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탱크들 다리 건너왔고요. Siege 하면서 아, 상당히 수준 높은 경기 보여주고 있는 위더아웃 선수입니다. Dark Templar 여기까지 왔어요. 스캔 없나요? 오! 아, 아, 아쉽네요. Mine 대박 한 번에 노릴 수 있었는데. 자, 뒤쪽으로 vulture가 vulture가 되면서 위더아웃 선수의 앞마당 쪽으로 진격 시작합니다. 이거 막기 어려울듯 싶은데요. Mine 박으면서 Zealot, Zealot! 아, mine 대박을 여러 번 유도를 합니다만 오늘 mine 대박이 어, 오히려 역대박이 난, 역대박은 별로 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 멀티를 지키러 들어간 한 게 외롭게 왔습니다만, 그렇죠. 어, 한시 쪽 앞마당 멀티, 이쪽에 그 중간길 멀티를 수성한다고 해서 본진에 나가면 좀 경기 끝나는 거죠. Zealot들 옵니다만은 vulture의 spider mine에 의해서 어, 별 재미 못 보고요. 네, vulture에 의해서 지금 dragoon이 다 잡힐 기세입니다. Siege mode 되고, 아, 지금 mine 역대박은 좋았어요. 그렇습니다만은, 예, 뒤를 노리는 vulture들 본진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앞마당 완전 노출. 그렇죠. vulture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곳 가서 probe 잡으면 돼요. 밑으로 probe, probe 도망가는 거 발견하고 결국은 공격을 시작하고요. 자, 여전히 자신의 본진 쪽 전혀 타격을 입지 않고 있는 어, 모에모아 선수. vulture를 계속해서 찍어서 보내고 있는 모에모아 선수고요. 자, 이에 비해서 지금 현재 자원 원활히 채취하고 있는 것은 한 군데밖에 없는 돌투 선수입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자, 이건 뭐 뒤에 probe들 끝까지 쫓아가서 잡고 있는 vulture들이고요. 악랄하죠, 악랄해. 자, spider mine에 의해서 dragoon들 폭사 한 개씩 한 개씩 유명을 달리하면서 지지 선언하고 있는 돌투 선수입니다.